안녕하세요 여러분, 집에 가고 싶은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영상의 특정 부분을 제거한 후에 그 부분의 잔물결을 제거했을 때 그 제거된 부분만큼 관련된 영상이나 자막이 함께 당겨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제 채널을 구독하는 프로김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입니다. 먼저 한번 영상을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조금 루즈한 경향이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지루하니까 자막이 없는 이 공간을 제거를 해서 영상의 길이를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거를 했죠. 그러면 우리가 이 제거된 부분을 그대로 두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통 잔물결을 제거하게 됩니다. 우클릭 잔물결 처리 제거를 누르시게 되면, 자, 영상이 당겨졌죠. 그런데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, 자막이 그대로 똑같은 위치에 유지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원래 이 두 번째 자막은 쪽에 위치해야 돼요. 그런데 자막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영상만 옮겨져 버렸죠. 그래서 여기 뒤에 부분 보면 세 번째 자막은 아예 영상과 겹치지도 않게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를 해보다가 결국은 이런 식으로 했을 거예요. 영상을 클릭하고 컨트롤 누른 채로 자막도 클릭을 한 후에 드래그를 해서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맞추는 분들이 있었을 건데요. 이거는 영상이나 자막이 적을 때 가능한 방법이고요. 많아지게 되면 그 방법은 굉장히 쓰기 힘듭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놀랍게도 생각보다 정말 간단한데요. 여기 타임라인 메뉴에서 잔물결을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모든 트랙 잔물결 처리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우리가 지우고자 하는 이 빈 부분의 트랙에 우클릭, 잔물결 처리 제거를 누르시면 짜잔! 어때요? 빈 공간이 줄어든 만큼 영상도 당겨졌지만 그와 관련되어 있는 이 자막도 함께 당겨지게 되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힘들게 컨트롤을 누른 채로 드래그를 해서 영상의 빈 공간을 메꾸는 일을 하지 않으셔도 되게 되었습니다.